수학다지기 이 단계 십일 호 이 주차 육 번 문제 시작하지요. 육 번 문제는 어떤 문제인가? 창민이하고 준수가 오늘까지 저금한 돈은 각각 칠천오백 원과 구백 원입니다. 두 사람이 내일부터 매일매일 백 원씩 저금을 한다고 할 때 창민이가 저금한 돈이 준수가 저금한 돈의 세 배가 되는 것은 며칠 후일까요? 이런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볼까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돈을 알려줬고요. 그리고 이후로 내일부터는 매일매일 똑같이 백 원씩 저금을 한다는 거죠. 창민이가 저금한 돈이 준수가 저금한 돈에 딱 세 배가 되는 그때는 며칠 후일까요? 이렇게 묻는 문제예요. 그러면 그 상황을 좀 정리해보죠. 문장을 한번 정리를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죠. 자, 창민이, 준수 상황이 어떻게 됐다고요? 자, 창민이랑 준수 상황이 원래는 얼마씩 얼마씩 갖고 있어요? 창민이가 지금 현재 칠천오백 원 갖고 있어요. 그리고 준수는 구백 원 갖고 있어. 준수가 조금이지. 그런데 매일매일 매일매일 백 원씩 저금한대요. 그러면 며칠 후에 라고 했어요. 며칠을 몰라. 우리 여기서 며칠을 뭐 엑스 일로 한번 해볼까? 어, 모르는 어떤 수 X로 한다고 했으니 이 며칠 후를 엑스 일 후라고 한번 해놓고 X를 구해볼까요? 그쵸? 음. 그러면 매일매일 백 원씩 저금했어. 그럼 백 곱하기 X만큼 돈이 늘어났겠지. 그치? 늘어났으니까 더하기. 준수도 그랬지. 어, 백 곱하기 X만큼 늘어났지. 준수도 더하기. 그 결과 어떻게 됐대? 어, 그 결과, 그 결과는요? 오, 그 결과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며칠이 지나고 나니까 그 결과가 몇 대 몇이 됐다고요? 오, 창민이가 준수 돈의 삼 대 일, 세 배가 되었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우리는 이런 문제를 등식을 이용해서 풀 거잖아. 등식을 이용해서 풀 거야. 그치? 등식을 이용한다고. 등식을 똑같이 만들어. 그치? 어떻게 하면 똑같이 만들어지니? 자, 준수 돈에 세 배를 하면 삼 대 삼 똑같아질 거 아니야. 그치? 준수 가진 돈에 몇 배를 해? 세 배를 하면 창민이랑 같아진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해볼 거지. 창민이가 가진 돈은 그대로 쓰면 돼. 칠천오백 원에 백 곱하기 X 이렇게 말이지. 그리고 준수가 가진 돈에는 세 배를 해서 쓰는 거야. 그럼 얼마야? 구백의 세 배는 이천칠백 원이겠다. 그지? 더하기 백 곱하기 X는 삼백 곱하기 X가 됐겠다. 세 배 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똑같아졌다. 똑같게 만들었으니 똑같아졌지. 그치? 자, 그리고 양쪽을 살펴보면서 이제 우리 뭐 해야 돼? 등식, 등식의 성질 이용할 거잖아. 똑같아, 양쪽이. 어, 이거, 이거, X, X가 백 개 있어. X 백 개.
그지? 백 곱하기 x는 x를 백 번 더한다는 거 아닌가요? 그쵸? 삼백 곱하기 x는 x를 삼백 번 더했다는 거 똑같은 말이야. 이제 삼백을 x번 더하나, x를 삼백 번 더하나, 그쵸? 그래서 우리는 x 백 개씩을 없애버리려고. 그럼 이쪽에, 오른쪽에는 x 몇 개 남아요? 그쵸? 이백 개 남아. 이백 곱하기 x가 남아. 그 다음에 또 없앨 게 뭐니? 그쵸? 이천칠백을 없애버릴 거야. 이천칠백을 없애버린다고요. 그쵸? 좀 전에는 백 곱하기 x를 양쪽에서 덜어냈어. 그치? 백 곱하기 x만큼을 양쪽에서 빼냈어. 지금은 양쪽에서 이천칠백만큼을 또 덜어내겠다는 뜻이야. 그치? 그럼 칠천오백에서 이천칠백을 빼냈다. 그러면 얼마니? 삼천 빼고 삼백 돌려줘야 되겠다. 그치? 음, 그럼 사천팔백이다. 그 얘기지. 음. 그러면 x의 이백 배가 사천팔백이래. 그 x는 얼마니? 음, 양쪽을 자, 이백이니까 백으로 일단 먼저 나눠버리고 나면 더 간단해지지. 사십팔 나누기 이니까 이십사네요. 그쵸? 오호, 이십사 일 후네요. 나왔다. 금방 나오네. 그치? 아, 이십사 일 후 이렇게. 그치? 음. 자, 우리는 이렇게 관계 파악을 해서 비례식을 이렇게 바로 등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해보았습니다. 자, 얘를 비례식 내항과 외항으로 한다고 하면 또 그렇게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쵸? 어, 할 수 있죠. 어떻게? 어, 이거 엑스 일 후인데 이렇게 위에다가 지금 한번 써보려고 지웠어요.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칠천오백 더하기 백 곱하기 x 백, 그지? 구백 더하기 백 곱하기 x 이것이 몇 대 몇이다? 삼 대 일이야. 이렇게 비례식으로 해서 우리가 아는 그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로 이렇게 해서, 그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어떻다? 어, 같아. 이렇게 해서 계산해도 결국에 똑같이 나오는 거지. 똑같은 얘기야. 지금 선생님 그걸 세로식으로 썼다가 가로로 지금 등식을 만든 거고, 가로식으로 썼다가 등식을 만들어도 똑같아요. 그쵸? 어, 비례식을 이렇게 풀어보았습니다. 비례식을 이용해서 이십사 일임을 찾아냈습니다. 그쵸? 네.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칠 번 문제 볼까요? 칠 번 문제는 길이가 이백이십 미터고 일 초에 십오 미터의 빠르기로 달리는 기차 A와 길이가 이백삼십 미터인 기차 B가 서로 마주보고 달리고 있어요. 두 기차가 마주칠 때부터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이 십오 초랍니다. 기차 B는 일 초에 몇 미터의 빠르기로 달립니까? 이런 문제예요. 자, 비슷한 문제를 우리가 계속 지금 하고 있죠. 어떤 때는 몇, 몇 초 걸렸는지 궁금하다고. 그쵸? 그럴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기차 A의 길이를 모른다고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기차 B의 길이를 모른다고 하기도 하고, 그러나 똑같다. 여기 계산하는 식은 똑같다. 그쵸? 음. 해보죠. 자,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뭐야? 두 기차가 지금 딱 마주쳤어, 마주쳤어, 여기서 마주쳤어. 그리고 나서 어, 여기를 A라고 할까요? A, 여기를 B, 이 기차는 B. 그쵸? 음. 그러면 A 기차는 어느 방향으로 달리고 있나요? A 기차는 이쪽 방향으로 달리고 가고 있어요. 그쵸? B 기차는 말이죠. 이쪽 방향으로 달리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어느 순간 되니까 A 기차 여기 도착했고요. B 기차 여기 도착했어요. 아, 그러면 A 기차는 지금 음, 여기에 있던 앞머리가 여기까지 왔죠. 그래서 여기까지 달렸고요. B 기차는 여기 있던 앞머리가 여기까지 왔죠. 그쵸? 어, 여기까지 왔어. 그래서 지금 여기 있어. 그래서 이 두 기차가 달린 거리, 이 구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거야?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린 거리야. 그치? 두 기차의 길이만큼 달린 거야. 그렇다면 식은 어떻게 만들면 돼요? 이 두 기차가 달린 거리, 그쵸? 거리, 달린 거리. 달린 거리는 이백이십과 이백삼십을 더한 것만큼이야. 두 기차가 달린 거리는 이 두 기차의 길이를 더한 것만큼이야. 서로 마주보면서 달려오고 있어. 그런데, 그런데 마주보면서 달려오니까 서로 자기의 속력만큼이 더해지는 거잖아. 그치? 어. 그러면 A는 얼만큼으로 달려오고 있어요? A는 시속? 분속? 초속? 아, 초속. 초속. 일 초에 몇 미터? 십오 미터씩 십오 미터씩 달리고 있어. 달려왔어. 그죠? B는, B는 알아 몰라? B는 몰라. 그치? B는 몰라. B의 초속을 엑스미터라고 해볼까요? 우리 이제 문자 써볼까요? 그럼 B의 초속 엑스미터만큼 달려오고 있어. 그치? 어. 그렇게 해가지고서 나눴어. 그래서 그 결과 십오 초가 걸렸대. 그런 얘기야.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어떻게? 그렇지. 사백오십을, 얘가 사백오십이네. 그치? 사백오십을 십오로 나누면, 십오로 나누면 에이비의 초속의 합이 나오겠다. 그치? 십오랑 X 더한 것만큼이 나오겠다. 그치? 그러면 얼마니? 어, 어, 삼십이야. 그치? 어머, 십오 더하기 X네. X는 얼마야? 어, 십오, 십오 미터네? 그쵸? 어머, A의 초속도, B의 초속도 다 십오 미터였던 거네. 그치? 음, 그랬구나. 이 두 기차는 초속이 서로 같구나. 그죠? 어, 이 두 기차의 초속이 서로 같군요. 어, A도 일 초에 십오 미터, B도 일 초에 십오 미터를 가는 그런 기차였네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B 기차의 초속을 구했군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문제 차근차근 하면 다 할 수 있는 문제가 됐을 것 같은데, 그죠? 음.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팔 번 문제. 한 시간에 십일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움직이는 배가, 이번에는 배야, 어, 백이십육 킬로미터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열네 시간 걸렸대. 그런데 이번에는 속력을 두 배로 해가지고 강을 내려온다면 몇 시간이 걸릴까요? 그런 문제예요. 뭐 우리 계속 이렇게 강물이 흐르고 그 위에 배가 또 달리고 하는 문제도 지금 최근에 계속 하고 있는 문제 맞죠? 네. 그러면 봅시다. 한 시간에 십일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움직이는 배가, 시속 십일 킬로미터인 배가 백이십육 미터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열네 시간 걸렸답니다. 그럼 배가 지금 거슬러 올라가. 거슬러 올라가. 그치? 거슬러 올라가면 어떤 일이 생겨? 어, 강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치? 강물이 지금 어느 쪽으로 흐르고 있어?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 이쪽으로. 그치? 강물이 흐르고 있어. 강물이 흐르고 있는데 배는 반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죠. 거슬러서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강물의 시속만큼 방해를 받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다? 배는 한 시간에 십일 킬로미터로 가고 싶지만, 그쵸? 어, 지금 강물의 시속이, 강물의 시속이 모르겠어. 그치? 강물의 시속은 몰라서 엑스 킬로미터라고 하려고요. 그쵸? 강물이 한 시간에, 한 시간에 엑스 킬로미터를 흘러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배는 십일 킬로미터로 가려고 하지만 강물이 반대편으로 지금 엑스 킬로미터 흐르고 있으니까 이만큼 속력이 줄겠죠? 어, 한 시간에 이만큼 가. 그치? 그런데 그렇게 해서 얼마를 갔다고? 열네 시간을 갔더니 글쎄, 어, 백이십육 킬로미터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성공한 거죠. 그렇다면 강물의 시속을 우리가 여기서 구할 수가 있겠군요. 그쵸? 음. 어떻게? 양쪽을 십사로 나눌 거야. 십사가 아홉 번. 맞죠? 구, 사, 삼십육, 구, 일, 구. 그래서 아홉 번. 그러면 이제 십일 빼기 x가 얼마다라는 걸 알았어? 구라는 걸 알았지? x는 이라는 걸 알아냈네요. 그쵸? 이거 뭐죠? 아, 이거 강물의 시속. 그죠?
음, 강물의 시속이 이 킬로미터야. 한 시간에 이 킬로미터를 가는 강물이래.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했지? 이 배가 이번에는 거기 거슬러 올라간 그 자리에서 다시 아, 그 강을 내려올 거래요. 속력은 어떻게 해서? 두 배로 해서. 그렇다면 오, 이 배는 원래는 십일 킬로미터를 속력을 내는 배였는데 내려올 때는 이십이 킬로미터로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그죠? 어, 이십이 킬로미터로 내려와. 그런데 거기에 또 뭐야? 어, 강물의 시속이 이 킬로미터가 합해져. 같은 방향으로 내려오니까. 강물하고 같은 방향으로 내려오니까. 그런데 그 강의 길이가 백이십육 킬로미터야. 그치? 그럼 백이십육 킬로미터를 이렇게 배의 시속의 두 배에다가 강물의 시속까지 합해서 나눠주면 몇 시간 만에 딱 도착하는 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백이십육 나누기 뭐를 하면 된다? 이십사를 하면 된다. 그치? 음, 됐네요. 그러면 이십사에 몇 배를 하면 약분해봐야겠는데? 그치? 음, 약분해보자. 일단은 딱 보니까 육으로 나눠진다. 그치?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육, 사, 이십사 이렇게. 그치? 됐다. 좀 간단해지니까 보이죠? 그쵸? 이십일 속에 사가 다섯 번 들었네. 그죠? 그 다음에 일이 남네. 그럼 오와 사분의 일이 몫이 되는구나. 그럼 오와 사분의 일 시간 걸린다 해도 되고 오 점 이오 시간이 걸린다 해도 되고. 맞죠? 네. 이렇게 우리는 오 점 이오 시간으로 써볼까요? 네, 오 점 이오 시간이 걸립니다. 오와 사분의 일 시간, 오 점 이오 시간 다 똑같죠? 몇 시간 몇 분이냐 물었으면 뭐라고 대답하면 돼? 다섯 시간 십오 분이요 하면 되겠지. 사분의 일 시간은 곱하기 육십을 해보면 십오 분이잖아. 그치? 한 시간에 사분의 일은 십오 분이니까. 네, 이렇게 오 점 이오 시간 걸려서 내려왔습니다. 그쵸? 네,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몇 번? 구 번 갑시다. 구 번. 자, 구 번 가보자. 구 번은 도형 문제네요. 그쵸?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는 서로 닮음이래요. 닮음이래요. 닮았고요. 축소하거나 확대하면 완전히 포개지는 도형이요. 그쵸? 네. 닮은 비는 일 대 이입니다. 했어요. 닮은 비를 알려줬습니다. 두 배입니다. 그런 얘기죠. 이 닮은 비는 길이의 비라는 거 기억하고 있죠? 네. 그렇다면 에이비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라면 디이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가 될까요? 했어요. 이거는 생각보다 쉽죠. 어, 쉽죠. 쉽다고 생각하죠? 네.
어떻게? 아, 이 삼각형 확대하면 에이비씨라는 이 삼각형을 확대하면 디이에프라는 이 삼각형하고 완전히 포개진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 닮은 비라고 하는 게 뭐라고요? 길이의 비라고. 길이의 비. 길이의 비. 뭐의 길이의 비? 대응하는 길이의 비. 대응한다는 건 뭐지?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포개지는 그 변을 대응한다라고 얘기해요. 네. 각도 대응각이 있고 대응하는 변. 포개지는 변은 대응하는 변. 포개지는 각은 대응하는 각. 그죠? 아, 대응하는 변, 그것의 길이의 비예요. 그러면 여기가 사래. 어? 에이비가 사래. 에이비, 봐봐. 변 에이비, 에이비랑 변 디이. 자, 선분 나타내는 거 점과 점을 써놓고 위에다 이렇게 짝대기 하나 쫙 그으면 이게 변이에요. 그쵸? 어? 선분이에요. 선분과 변은 같은 건데, 그쵸? 이렇게 우리가 다각형에서는 변이라고 부르죠? A에서 B까지의 길이와 D에서 E까지의 길이가 대응하는 길이 맞죠? 대응하는 변 맞죠? 그게 몇 대 몇이라고요? 일 대 이야. 닮은 비가 일 대 이라고 했으니 그러면 얘가 사 대 얼마일까? 이렇게 묻는 거지. 음, 이거는 뭐 계산할 것도 없겠어. 그쵸? 일 대 이는 사 대 얼마인가요? 그러면 몇 배 했어? 몇 배? 네 배가 됐잖아. 그죠? 여기 몇 배가 되면 돼? 네 배가 되면 되지. 그치? 그러면 여기는 팔이다. 그치? 어, 그렇게 하면 되죠. 이게 일 대 이는 다시 말해서 두 배가 됐다라는 거지. 그치? 두 배가 됐다라는 거지. 음. 에이비의 길이의 두 배가 디이의 길이가 됐어요. 두 배로 확대했어요. 그런 얘기야. 어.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닮은 비고 일 대 이라는 거는 길이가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두 배가 됐어요. 그런 뜻입니다. 알겠죠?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문제를 또 봐야겠네. 다음 문제는 뭘까요? 어, 이것도 닮음이야. 그치? 음, 이 둘은 닮음하는, 닮음인 도형이 포개져 있는, 포개져 있어요. 포개져 있어요. 어떻게 포개져 있느냐면, 볼까? 이렇게 포개져 있어. 여기 B에서 D까지 이렇게 왔거든. 어, D까지 왔어. 그리고 어, D에서 E까지 이 삼각형, 그 다음에 B에서 E까지 이 삼각형. 어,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하고 지금 이렇게 초록색으로 돼 있는 요 삼각형의 한 변과 또 비씨 이렇게 한 변과 여기 A에서 C에 이르는 요 거리 이렇게. 자, 어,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비이가 서로 닮았는데 딱 포개놨어. 어디를 포개놨어요? 어디를? 아, 각을 여기, 요, 요 각을 싹 포개놨네. 그치? 응. 그래서 대응하는 변끼리 포개져 있는 상태예요. 그쵸? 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비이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어, 작은 삼각형의 여기가 이 센티미터야, 높이가. 큰 삼각형의 높이가 삼 센티미터야. 그러면 작은 삼각형의 밑변이 얼마인지 몰라. 그치? 얼마인지 몰라서 우리는 얘를 구할 거야. 얘를 x라고 할래. 그쵸? x 센티미터라고 할래. 그러면 큰 삼각형의 밑변은 육 센티미터야. 그래서 얘를 길이 비로 구하면 돼. 그치? 이 대 삼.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네. 그치? 그럼 이 대 삼이 대응하는 변이 지금 x랑 육이 또 어, 완전히 확대하거나 축소하면 포개지는 변, 대응하는 변이지. 그래서 이렇게 길이의 비가 같아야 되니까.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길이의 비가 같아야 되니까 했어요. 그러면 음, 어떻게 하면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치? 어, 어, 호항이 몇 배가 됐네? 두 배가 됐네. 그렇다면 전항도 두 배가 되면 되지. 이렇게 바로 구하는 방법, 이건 쉬우니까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치? 그러면 x는 얼마겠어? 두 배가 됐네. 두 배가 돼야지. 그치? 음. 그래서 사 센티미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음, 또 비례식의 성질 이용해서 어떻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잖아요. 그렇게 해서 삼 곱하기 x는 이 곱하기 육이에요. 한 다음에 또 어떻게? 아, 삼으로 나눌게요. 그러면 얘도 x는 이, 이는 사. 그쵸? 어, 어떻게 해도 x는 사 센티미터가 나오죠? 네. 이렇게 사 센티미터입니다. 구했습니다. 그쵸? 네. 아, 십 번까지. 자, 오늘은 구 번, 십 번에서 닮음인 도형, 닮은 비에 대해서 배웠군요. 자, 어렵진 않았죠? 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자, 그러면 혹시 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한번 다시 들으면서 또 곰곰 생각해 보기를 권합니다. 자, 여러분들 잘할 수 있죠? 네, 그래요. 자, 오늘은 십 번 문제 여기까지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수고 많았어요. 늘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안녕.